3. 올해는 봄과 초여름에 가뭄 피해가 심했으며 소나무의 잎이 변색되고 일찍 낙엽지는 증상이 확인되고 있다. 산림보다는 가로수 정원수의 피해가 많이 발생하는 이 해충의 피해, 형태 및 생태, 방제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서론. 봄과 초여름에 가뭄이 계속되면 소나무에 발생하는 해충으로는 전나무잎응애, 소나무응애 등이 있다. 전나무잎 응애는 전나무뿐 아니라 잣나무, 소나무, 곰솔, 편백, 화백, 측백나무, 향나무, 독일가문비나무, 삼나무 등 침엽수뿐 아니라 밤나무, 굴참나무, 떡갈나무 등에서 발생한다. 산림보다는 가로수, 정원수의 피해가 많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다. 밀도가 높으면 잎이 변색되어 일찍 떨어지고 피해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면 침엽수의 경우 고사할 수도 있다. 전나무잎 응애의 피해, 형태 및 생태, 방제 방법에 대하여 살펴보겠다. 본론. 1. 학명. 학명은 Oligonychus ununguis이다. 2. 분류. 응애목 잎응애과에 속한다. 3. 기주와 피해. 한국, 일본, 중국, 타이완, 러시아, 미국, 유럽 등에 분포한다. 잣나무, 참나무, 소나무, 곰솔, 편백, 화백, 측백나무, 향나무, 독일 가문비, 가문비나무, 삼나무, 밤나무, 굴참나무, 떡갈나무 등에 발생한다. 성충과 약충이 주로 잎 앞면에서 수액을 빨아먹어 엽록소가 파괴되면서 잎이 노랗게 변한다. 밤나무 등의 활엽수에서는 잎 앞면의 잎맥을 집단으로 모여 가해하여 잎맥을 중심으로 노랗게 변한다. 밀도가 높으면 잎이 변색되어 일찍 떨어지고 수세가 취약해지며 피해가 지속적으로 발생되면 침엽수의 경우는 나무가 고사할 수도 있다. 산림보다는 도시의 가로수, 정원수에 많이 발생한다. 봄과 초여름에 가뭄이 심하면 피해가 특히 심하다. 성충과 약충은 다른 잎응애류와 달라서 대부분 잎의 표면에 기생한다. 4. 형태. 암컷 성충의 몸 길이는 0.3에서 0.4mm이고 모양은 거의 난형이며 전체적으로 등색 또는 적갈색이고 등 쪽의 자모가 길다. 또한 수컷의 몸 길이는 0.2에서 0.3mm로서 형태가 암컷과 비슷하다. 육안으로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피해가 예상되는 잎을 수거하여 하얀 백지 위에 떨면 먼지 형태의 물체가 조금씩 움직이는 것으로 피해를 판단할 수 있다. 5. 생활사. 연오에서 6회 발생하고 알로 활동한다. 알은 5월 중순경에 부화하고 제1세대 약충은 5월 하순에서 6월 상순에 나타난다. 그 후 10월 하순경까지 불규칙한 발생을 한다.
1세대의 기간은 15에서 20일이며 알 기간은 7에서 10일이다. 성충은 탈피 후 3일째부터 산란을 시작하며 30일 생존 기간 동안 40에서 50개의 알을 낳는다. 6. 방제 방법. 가. 화학적 방제. 5월부터 세심한 관찰을 하여 약충이 발견되는 즉시 등록된 약제를 처리한다. 나. 생물학적 방제. 포식성 천적인 꽃노린재, 검정명주딱정벌레, 흑산두리먼지벌레, 납작선두리먼지벌레 등을 보호한다. 다. 물리적 방제. 피해가 심한 잎을 제거하여 소각한다. 소방 호스를 이용하여 물을 살포하여도 떨어져 밀도가 급격히 감소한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